안녕, 안녕. 엄마들 잘 잤어? 아가들 잘 자고 있네. 집에 있는 보일러처럼 온도를 조절할 수 있게 바닥 난방을 해놨거든요. 따뜻하게 잘 잔 것 같아요. 방역이 중요한 곳이다 보니까요. 매일 이렇게 소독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우리 엄마들하고 퍼피들하고 밥부터 먹이고요. 퍼피들은 아직 건사료를 그대로 주진 않고요. 이렇게 물에 불려서 주고 있습니다. 알지, 먹어. 그렇지. 얘네들은 이제 사 주 좀 안 된 친구들이에요. 목걸이로 첫째, 둘째, 셋째, 넷째를 구분하고 있어요. 밤사이에 잘 엄마 젖 먹고 체중 늘었나 이제 확인을 하는 거고요. 살짝 이렇게 흔들흔들 해주거나 하면은 애들이 좀 그래도 몇 초 앉아 있거든요. 아, 이구구공. 아, 이렇게, 이렇게 얼른 <laughs> 이렇게 순식간에 재는 거예요. 밤새 다 침대 놓고요. 네, 첫째 장남 아주 제일 크고요. <laughs> 몸이 무거워서 그런지 뚱땅뚱땅 다닌다고 해야 되나? <laughs> 이제 사십이 일차 된 친구들 이유식 먹일 차례입니다. 이제 좀 시끄러워질 거예요. 서로 빨리 달라고 짹짹짹짹 거릴 거라서. <laughs> 어휴, 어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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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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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트름했다. <laughs> 트름했어요. 밥 다 먹었어요. 이제 엄마들 타임. 매일 이렇게 치아 관리를 해줘야 돼요. 우리 모견 친구들이 협조를 잘해주어서 수월하게 또 얘네들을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도. 아, 이제 모견들 기본적인 케어가 끝났고요. 이제는 점심밥을 또 네, 준비를 해야 돼요.
애기들 다 이제 곤히 자고 있어서요. 임신 이제 일 개월 차 접어든 친구 운동시키러 한번 산책 나가보려고 해요. 마리 가자. 오, 공기 상쾌하네. 그치? 임신 모견들을 비롯해서 아가들을 돌보고 있는 우리 엄마 모견들까지 다 매일매일 저희가 산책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마리 산책 끝냈고요. 우리 코니 애기들 좀 마사지를 하면서 릴렉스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해요. 애기들이 힘을 뺄 때까지 좀 기다려주고요. 꿈나라로 가셨습니다. 오늘은 우리 이쁜 퍼피들 새로운 이름이 생기는 날입니다. 자, 가시죠. 국화 아이들 이름을 지을 건데요. 이번 순서가 지읒자 자음으로 시작하는 애들 수컷이 세 마리, 그다음에 암컷이 다섯 마리, 제제, 주주, 지금, 지우, 지안.
저는 개인적으로 젤로 좋아. 너무 귀여워요. 젤로 좋아.
음, 젤로 좋아.
나는 왜 진로 없어, 진로. 진로 준코 이런 거 없어?
너 안 되겠다. <laughs> 지혜는 너무 사람 이름 같지? 지혜.
뒤에 앉아.
<laughs> 제크도 귀여운 것 같아.
제크 내 대학교 때 다녔던 술집 이름이 제크야.
아, 안 되겠다. <laughs>
장미. 장미 한번 할까?
장미, 장미도 괜찮아요.
응. 됐나? 이 중, 이 정도에서 한번 정해볼까, 그러면?
네, 일단 지금 한 열두 개? 자두 자몽 할까요? 자두 자몽?
어, 자두 자몽 하자.
아, 네. 자두 자몽 귀여워요.
장미도.
주주도 하실 거죠?
주주를 빼죠.
나도 주주보단 조아가 낫다.
수컷, 제일, 지담?
지담.
오 번을 장미, 자몽.
아, 귀엽다. 이름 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그럼 이름 완성.
그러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국화 아가들 어제 이름 지었죠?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써놓도록 할게요. 제야. 오늘은 애기들이 백신을 맞으러 갈 건데요.
쪼물딱쪼물딱해서 주사바늘이 들어간지도 모르게 쪼물딱쪼물딱. 오이구, 잘했다. 자, 벌써 들어갔다.
다들 다들 이렇게 왜 이렇게 조- 조용하냐?
벌써 들어갔어. 잘했어요, 정리도. 너무 잘라주셔서 안 아팠죠? 우리 사 주차에 우리 아가들, 치우자 아가들 요 쓴 구충약을 먹어볼 날인데요. 약간 좀 약이 섞여서 뭔가 이상한 것 같긴 한데, 그지? 그래도 잘 먹네요. 두껍고 큰 줄로 목걸이로 바꿔줘야 될 것 같아서 짠, 새로 꺼냈습니다. 짠, 예쁜 일 번. <laughs> 마음에 드세요? 안녕하세요. 발톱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옳지, 옳지. 음, 발가락이 예쁘게 잘렸어요. 왜 안 자고 와서 애교를 피고 있니? 응? 응? 냐냐냐. 오늘은 아가들 증명사진을 찍으러 가겠습니다.
아, 잘한다. 잘하네.
오케이. 이야, 우와, 한 번에 다 들어왔어요. 우와, 우와. 아직 잠이 덜 깼어? 지담아? 오이, 어이구, 우렁차다. 일주일 동안 우리 퍼피동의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그럼 다음 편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